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안경업계 가장 중요한 업무죠. 안경렌즈 배송을 담당하고 계시는 배송기사님을 모시고 간단하게 인터뷰를 진행할까 합니다. 먼저 본인 소개부터 한번 좀 부탁드릴까요?
예, 어, 안녕하세요. 렌즈 배송을 맡고 있고, 저희 회사에서 팀장직을 맡고 있는 박선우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박선우 팀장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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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러시구나. 이름을 오늘 처음 들어서 사실.
아, 그렇죠, 그렇죠.
<laughs> 보통 안경원에서 호칭을 뭐라고 합니까?
<laughs>
소리 좀 크게.
기사님이라고 하죠, 뭐, 기사님.
소, 소리 좀 크게.
예, 기사님이라고 하시고, 예, 그렇죠, 그렇죠.
배송기사님. 뭐 그럼 그렇게 이야기해도 뭐 기분 나쁘거나 그런 건 없으시죠?
어, 그런 건 없죠. 예, 예.
그러면 소속은 어디신 거예요?
소속이요? 그,
그냥 보통 저희가 알고 있는 회사 이름이
아, 한밭로지스. 이제 한반, 예, 한밭로지스라고 하고요.
한밭, 그죠? 어, 몇 분이서 근무를 하시나요?
어, 저희 대표님까지 해서 일곱 명이요.
일곱 명이 그럼 대전은 다 세, 세종, 어이구, 엄청나게 크네요.
세종, 세종까지. 네네네. 네.
그럼 한밭 그 로직스가 대전에 거의 백 퍼센트를 다 맡고 있다고 봐도 되는 거죠?
그렇죠. 안경 쪽이나 콘택트, 아니면 안경에 들어가는 뭐 테, 뭐 이런 걸 전부 거의 백 퍼센트 저희들이 다 배송을 맡고 있죠.
그렇죠. 어, 그렇죠.
네.
이쪽 안경원 쪽을 일을 하시게 된 지는 몇 년 정도 되신 거예요?
아, 올해 한 삼 년 차는 넘은, 넘은 것 같아요. 정확히, 예.
삼 년? 저는 제가 봤을 때 한 오 년 이상 되신 것 같은데?
아, 이제 다른 데 있다가 이제 오고 그러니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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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다른 코스도 돌다가 또 사장에 따라서 또 이쪽 코스로 다시 바뀌, 바뀔 수도 있고, 뭐, 뭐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한밭로지스가 무조건 안경원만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렇죠. 콘택트 렌즈도 하고, 뭐.
그러니까 안경 쪽 일 말고 또 다른 것도 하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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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희는 안경만 해요.
아, 정말?
네네네.
어, 그러시군요. 배송하실 때 안경원은 한 몇 군데 정도 담당하고 계세요?
어, 제가 다니는 코스 중에서 제가 한 칠십 군데는 가고요.
칠십여 군데.
네, 이제 뭐 적은, 적으신 분은 서른다섯 군데? 그 정도 이제 좀 차이가 좀 많아요.
어, 팀장님, 그러면은 저기 처음 출발을 무슨 동에서 하는 거죠?
부사동이요.
부사동.
네네.
부사동에 뭐가 있습니까?
부사동 부사 이미지, 뭐 안경 매니아, 안경,
아, 그 안경 렌즈 업체가 거기서 출발하는 거 아니고요?
아, 저희 사무실이 부사동이에요.
아, 사무실.
네, 사무실이 부사동이에요. 예.
그러면 안경 렌즈 업체는 몇 군데를 거래하시는 거예요?
그, 제가 정확히 지금 계산을 해봐야 되는데,
뭐 흔히 아는 뭐 옵티맥스, 뭐 신성, 호야, 호야, 그렇죠?
네, 그렇죠. 옵티맥스나 뭐 매니저, 신성, 뭐 호야, 예, 호야도 지금 하고는 있고요.
네.
예, 그리고 한미, 비전,
한미, 비전.
한 여덟, 아홉 군데는 되는 것 같네요.
어휴, 꽤 많으시네요.
예. 네네.
그러면 처음 시작을 부사동에서 어떻게 시작되십니까? 한번 쭉 이렇게 설명해 주실 수 있어요?
이제, 예, 출근을 사무실로 하는 게 아니라 일단 자기 픽업지, 이제 대리, 이제 거기 이제 대리점이라고 하죠.
아,
대리점에 가서 물건을 받아서 뭐 대리점으로 출근을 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일단은 꼭 이제 우체부처럼 다 우체부 하시는 것처럼 다 이렇게 픽업을 하고 사무실 와서 분배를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음, 음, 그렇게, 네네네.
자기 코스마다 가는, 가는 지역마다. 이제 거기서 하면은 뭐 분배하고,
일단 부사동, 일단은 우리 팀장님의 입장은 부사동, 그 다음에 동을 쭉 이렇게 설명해 주시면, 예.
네네. 아, 저는 이제 구사동을 해서 대동, 이제 우송대, 성남동, 그리고 용전동, 그리고 이제 이쪽 이제 한남대, 이렇게 돌아서 목동, 예, 이제 목동, 오류동, 유촌동, 태평동, 변동, 내동, 갈마동, 뭐 이제 이렇게 돌고, 예.
대동, 우송대, 네. 중구 쪽으로 다시 넘어가시네요. 예. 오. 그러면 하루에 주행량이 꽤 많으실 거예요.
예, 한 기본 백칠십에서 이백 킬로미터는 타요.
와, 엄청나시네요.
예.
안경원에 이렇게 렌즈만 쓱 주고 가시면 잘 모를 텐데 이렇게 가까이서 보면 굉장히 잘생기셨어요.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안경원에 다니다 보면 좀 뭐 힘든 점이나 어려운 점들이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뭐 대표적인 사례가 있을까요?
아, 이제 뭐, 아, 특별히 하나 꼭 굳이 이제 이야기를 하자면은, 급한 물건이 빨리 배송해 주세요.
네네.
뭐 이제 그런 거. 이제 처-, 처음으로 배송해 주세요.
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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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근데 저희들 알다시피 이제 버스 기사들처럼 이제 다니는 코스가 항상 똑같다 보니까 맨 끝 지점에서 빨리 갖다 달라고 하면은 이제 사람 심리적으로 많이, 왜냐면 지금같이 또 이제 불경기다 보니까 하나라도 이제 빨리 이렇게 캔슬 당하기 전에 하나라도 갖다 드리자 이런 마인드를 가지, 가지고 있는데, 뭐, 그렇다고 뭐, 빨리라고 봤자 뭐 신경을 좀 써갖고 뭐 조금 돌다든가 뭐 이제 그런 점은 있어도 뭐 특별한 게 없네요.
그렇죠. 애매하죠. 아, 맞아요. 네네. 네네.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런, 그러면 안경원들이 그런 배송을 기다리지 않고 그냥 또 이렇게 안경원끼리 또 거래를 하는 배송 업무도 있잖아요.
네.
이렇게 저 이거 미안한데 어디 좀 갖다 달라.
아, 예, 있죠, 있죠, 있죠. 네네네네.
아니면 사적으로 나 이거 어디 무슨 동에 누구한테 좀 갖다 달라 할 경우에는 돈을 따로 이렇게 지불해야 되잖아요.
네네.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보통 그 정도 하면은 일반 우리가 퀵을 부를 때보다 좀 더 저렴하게 가능한 건가요?
많이 저렴하죠. 이제 대부분 만약에 여기에서 만약에 세종으로 갈 게 있는데, 만약에 퀵, 일반 퀵으로 가게 되면 한 이만 오천 원, 삼만 원인데, 내, 이제 뭐 여유 급한 게 아니고 그 다음날 들어가도 되는 거면 한 이천 원이면 들어가니까.
네. 네네네. 어, 비싸요. 예, 맞아요. 아, 다음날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
예, 이제 이천 원이면 들어가니까, 왜냐면 그걸 또 우리가 갖고 다니다 또 분실이 되면 또 그거에 대해 또 저희들이 또 배상을 또 책임을 져야 되고, 그러면 좀 한 원씩은 이제, 예, 이천 원씩은 받기로 하죠.
아, 책임도 있어요. 예. 아, 그러셨구나. 사실 우리 안경원에서 그거 보내면서 이천 원이면 굉장히 저렴한 비용이거든요, 사실은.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그거를 뭐 공짜로 해달라 하시는 분도 있고, 사실 그런 좀 애로사항이 좀 있을 거예요. 사, 제가 봤을 때는.
그렇죠, 이제, 그, 예.
우리 안경사 여러분들, 그 기, 고생하시는 기사님한테 뭐 이천 원, 삼천 원 아끼지 마시고 꼭 좀 지출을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좀 굉장히 바쁘신 시간 내주셔가지고 감사해요.
아유, 아니, 아니, 예.
시간도 없는데 지금까지 이렇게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우리 안경업계 배송을 위해서 항상 열심히 일해주시는 우리 배송기사님 모시고 한번 인터뷰를 해봤는데요. 항상 방문할 때마다 좀 따뜻한 말 한마디 해주셨으면 감사하고요. 꼭 안전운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